아니, 클릭 두 번밖에 안 하는데 백은 줄 어떻게 알았노? 아, 진짜. 님들이 배예요, 배. 아, 진짜. 아, 맞아. 저 그거, 그 피티 하시는 그 트레이너분한테 말할 건데, 삼 대 몇 쳐야 잘 치는 거예요? 여자 기준으로, 물론. 몇부터 좀 간지난다? 약간 몇부터 좀, 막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정도? 삼백? 여자 기준이지, 나 기준으로 해야 되니까. 이백? 삼 대가 뭐더라? 갈비 삼겹 목살. 아, 이백 그램. 별거 아닌데?
그냥 나나양이 삼 대 치면 죽어.
머리, 가슴, 배.
나 삼 대 천오백 그램 앉은 자리에서 가능함.
고기를 일 킬로그램 먹는다고? 오백 그램이 일 인분 아니야? 삼 인분을 먹어? 잘 먹네. 좀 운동을 그래도 하고 난 후에 해야 되지 않을까?
근데 서양 쪽이 일 인분 기준이 더 높긴 함.
그건 맞아. 왜냐면은 한국 가면은 못 먹은 적 단 한 번도 없거든? 근데 캐나다에서 먹으면 일 인분 다 못 먹은 적 단 한 번도 없거든? 어? 무슨 말을 하려고 했더라? 맞아. 일 인분 누가 정했냐? 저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 일 인분 같은 거 법으로 안 조정해도 돼요.
지금은 버거킹에서 와퍼 두 개 동시에 삽 가능.
와퍼 두 개? 와퍼 두 개는 좀 큰데 사실. 맥도날드 작은 버거 같은 거는 솔직히 솔직히 먹을 수 있어. 두 개 먹을 수 있는데. 아, 나 어제 어 뭐야 갑자기 여러분 소름! 갑자기 저희 어젯밤에 꾼 꿈이 기억났어요. 내가 잠자리가 별로였거든. 아니 내가 어제 무슨 꿈을 꿨냐면 요새 걱정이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꿈을 꾼 것 같아요. 아니 방송을 하고 있었다 꿈에서. 아니 근데 내가 거기서 어떤 사람이 나한테 영상도네를 하나 한 거야. 애닝 영상도네를 했어. 근데 내가 아 저는 애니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이렇게 말했다? 근데 사람들이 나한테 엄청 화를 내는 거야. 아니 왜 그런 말을 했냐, 왜 애니를 싫어한다고 말하냐. 그래갖고 내가 너무 놀라가지고 아니요 저는 티비도 별로 안 좋아하고 연예인도 별로 안 좋아하고 이것도 안 좋아하고 이것도 안 좋아하고 막 이러면서 해명하는 꿈을 꿨어. 아니 꿈에서 막 해명하라고 막 사람들이. 그래서 꿈에서 투수 나왔다 이 말이야. 여러분 좋죠? 기분? 아니 근데 제가 피망을 오지게 싫어하지만 가끔 피망 먹거든요. 눈치 보일 때. 예를 들어 엄마가 소야를 해줬어. 요새 애들 같았죠? 소야를 해줬는데 음 소야 요, 요새 애들만 아니야? 소야를 내가 먹는데 피망만 남은 거임. 그러면 이제 좀 먹어야지. 난 고추도 싫고 피망도 싫어. 피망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. 그 레지던트 이블 같은 거에서 사람이 변하잖아요. 원래 평범한 사람인데 좀비는 아니지만 균에 감염돼서 막 몸에 볼록볼록한 거 생기잖아요. 약간 그런 것처럼 생겼어, 피망. 파프리카도 똑같아. 파프리카도 그렇게 생겼어. 똑같이 생겼잖아. 파프리카 그냥 머리 염색한 거잖아요, 피망이. 아니 맛은 다른데 내가 지금 생긴 게 싫어서 안 먹는다고 말했지 지금.
말이 너무 심한데 피망이 염색한 게 파프리카라고 나나양 선택하면 흑돼지냐?
근데 피티 한다면 식단도 짜줄텐데 파프리카 들어갈텐데 괜찮아요.
근데 봐봐. 예를 들어 식단이 나왔어. 닭가슴살 일 킬로그램에 뭐 피망 일 킬로그램에 예를 들어. 근데 나는 내가 거기다가 치킨 한 마리를 추가하면 문제야. 근데 빼는 건 괜찮잖아.
아니, 아 그냥 예를 든 거야. 빠르게 말하려고.
코끼리냐? 뭘 고기고 야채고 키로 단위로 먹네.
빠르게 말하려고 그냥 <laughs> 말한 거라고. 그래서 빼기만 하면 문제가 없다 인 거죠.
내가 본 최고는 다이어트 식단 중에 고구마 베이스로 하는 식단 있잖아.
<laughs>
그걸로 해도 살이 안 빠진다는 거야.
난 그거 뻥튀기. 뻥튀기가 배가 많이 불러서 먹으면은 살 빠진다고 뻥튀기 다이어트? 근데 그거 진짜 뻥이야. 간식으로 먹게 돼. 그냥 추가로 뻥튀기를 먹을 뿐. 아니야, 나 간식 진짜 안 먹을 거야. 나 진짜 간식 끊을 거야. 간식만 끊어도 나는 진짜 날씬이 될 수 있어. 옛날에 입었던 그 손바닥만한 바지랑 인형옷 같은 티셔츠 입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보면 무슨 봉제 인형 입히는 것 같거든. 옛날 옷 보면. 저 가장 날씬했을 때요? 사 점 일 킬로그램요. 태어났을 때. 태어났을 때 좀 컸음. 난 근데 라면 별로 안 좋아한다. 진짜 이상하죠? 라면이 왜 맛, 맛이 없는지 모르겠어.
기내 다음 쟁여놓은 컵라면 다 드신 분 키키키키키키키키키.
그건 방송하면서 진짜 배고파서 먹었어. 진짜. 아니 원래 비상식량 그런 걸 놔야 돼. 뜨거운 물만 있으면 되는 거 진짜 모르는구나.
아이스.
사실 비상식량이 뭐가 필요해? 팬미팅 몇 번만 하면 되는데, 그죠? 제발 다른 초 M, 엠십육 말고. 아, 나 무슨 부스스. 진짜 에바네. 아, 나 진짜 에바네. 아, 원박시다.
아 이거 접대배그였나요? 왠지 이상하더라.
아니에요. 저 지금 엠십육으로 힘들게 킬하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?
블루.
어, 저 사람 같은데? 잠깐만. 야, 애들 왜 이렇게 없지? 애들 이렇게 오탄을 안 쓰지? 와, 너무 잘 맞... 하, 아깝다. 폭이 너무 잘 들어왔네. 운이 없었다, 이건. 한 틱만 덜 맞아서 살았어도.
아깝다 한 명만 더 섭외했으면 치킨인데.
<clears throat> 돈이 조금 부족했어. 아, 지금 완전 가불기야. 이거 내가 잘해서 잡아도 연극이고. 아, 그래도 나름, 나름 탑텐이라고 긴장했나봐. 아직 살짝 가슴 떨려. <laughs> 이제 더 이상 나대지 말자. 삼뚝이가 먹고프다. 오케이. 지금 딱 키면 멋있는 노래. 기다려봐. 개멋있어. 맨날 밥 먹듯이 하는 것 같이.
나 오늘 출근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퇴근했어. 너무 좋아.
<gasps> 돈 많이 벌었어? 잘했어. 아니네. 애초에 출근을 한 거부터 불행한 일인데 토요일에. 어 뭐야? 어 뭐야? 방금 뭐야?
마테는.
아, 아, 야, 나 좀 멀리 가서 뛰어봐. 나 그거 연습하게.
난 오늘부터 칠 일간 야간 당직인데 나이 드니깐 점점 힘들어.
아, 진짜 놀래라. 코가 뭐라 그랬는데? 못 봤어, 나 채팅. 나 이미 일 등 한 번 했는데, 전판에. 거참. 일 등씩 이만 원? 하, 진짜. 오늘 나나양 컨디션 좋은 거 모르네. <laughs> 상납금은 이런 식으로 되네. 다른 데 양각, 양각. 야, 여기 왜 이렇게 많아? 조졌다. 아니, 몇 명이야, 여기?
뱃놀이 하는 거야 뭐야.
아니, 여기 세 명 넘어! 개노지. 대박. 어, 그러자.
아직 귀가 안 하신 알바분들 추가 수당 없습니다. 얼른 돌아가세요들.
방금 쟤는 그거 아니었어요. 최선을 다해서 머리 쏜 거 못 봤냐고요. 죽을 뻔했어요. 멋져. 총알 손에. 하나 정도 있을 것 같은데? 일타 쌍피.
이걸 멀.
으아, 죽을 뻔했다. 아, 쟤가 아예 그냥 위로 올라왔나봐. 했다. 안 돼! 나의, 나의 삼뚝이 부정당하다. 근데 저, 저 집은 또 걸리네. 극혐이네. 제가 봤을 때 이거 저거 언덕을 제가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누가 있을 것 같아요. 얼른 잡아. 얼른 잡아. 네, 잡으면 모든 게 편해질 거예요. 으아, 안 걸린다. 아씨, 원 개꿀맛이네. 하, 원 꿀맛이네. 하, 시킬 이 등. 조금만 한, 한 발짝만 나한테 와서도 진짜 조금 아쉽다. 어. 쟤를 살려가지고 싸우게 만들었어야 되나? 그런 생각이 드네. 오늘 백은 여기까지. 오늘 힘을 다 썼다. 아, 일 등 하면 아, 아쉬워. 멋짐이 좀 아쉽다.
이게 제 마스코트입니다. 십 분 동안 바라봐요. 매일같이 이걸 한 달만 하면 제 마스코트가 뭔지 알 수 있게 되거든요. 이게 제 마스코트입니다. 당신은 점점 빠져듭니다. 당신은 <laughs> 점점 마스코트가 뭔지 알게 됩니다.